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든 기능은 다 똑같고 지금 S7X에서 드럼 히터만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그래서 원두 표면 센서, IR 센서도 그대로 들어갔고 지금 UI는 달라졌을 거예요. S2에 맞게 저희가 개발한 거라서. 그래서 열풍, 할로겐, 교반 조절할 수 있고 이제 blower는 없고요. 그 다음에 드럼 히터는 빠졌어요.
어.
그거 빼고는 다 똑같고 정밀성 단계 1단계, 2단계, 3단계 설정하실 수 있고 나머지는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생두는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고 원두는 이쪽으로 이제 배출이 될 거고 chaff는 이쪽으로 빠지게 돼요.
음.
얘는 전기는 2kW밖에 안 먹어서 그냥 콘센트에 꽂으시면 네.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할로겐 램프가 상단에 두 쪽이 들어가는 건가요?
맞아요. 처음에 개발할 때는 열풍 히터가 밑에서 위로 올라왔어요.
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센서나 이런 것들이 좀 잘못 찍힐 때도 있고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 기존의 스트롱홀드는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음.
네.
그래서 다시 그 형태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제 열도 잘 먹고 sensing도 잘 되고 이제 그렇게 됐다고 보시면 되고,
아.
일반적으로 몇 그램 정도 투입을 권장하시나요?
그러니까 사실 300g 넣었다고 해서 열이 부족하다고 느끼지 않기 때문에 300g 넣으셔도 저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네.
음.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테스트를 많이 했는데 이제 제가 쓸 때는 비싼 커피 막 170g profile로 잡아서 했는데 되게 맛있게 잘 나왔거든요.
아,
그래서 한 200에서 250g, 300g 넣으셔도 잘 나오실 건데,
음. 200에서 200.
max가 300.
네, 80에서 300.
아. 80에서 300.
네, 80에서 300g.
어. 그러면 진짜 한 170이 딱 중간이 적당할 수 있겠네요.
딱 중간 정도인데, 근데 저희 테스트할 때는 350도 넣어보고 400도 넣어보고, 근데 그것도 잘 볶이는데 어쨌든 또 너무 많은 용량을 넣으면 할로겐이 깨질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적정량을 300g으로 설정한 거고, 근데 해보시면 300g 넣으셔도 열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안 받으실 거예요.
아. 음. 아. 음.
네. 300g 하셔도 열풍 뭐 90 이렇게 가시면 1차 크랙이 4, 5분 만에 올 수도 있어요. 물론 뭐 빨리 된다고 해서 맛있는 건 아니지만 열이 부족하진 않다는 거기 때문에.
아. 네네. 근데 소음이 이 정도의 소음인가요?
네. 생두 들어가도 교반에서 생두 섞이는 소음 정도?
아.
소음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S7X도 소음이 큰 건 아니니까.
그러네요.
근데 8이나 9은 이제 기계 자체가 이제 열량이 엄청 크다 보니까 윙하는 소리가 있긴 한데 얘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음. 음.
그러네. 진짜 소음이 없네, 아예.
아, 소음이 진짜 없네요. 이거 가격이 어떻게
요거는 880만 원. 근데 이제 용량이 그래도 300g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다른 이제 샘플 로스터기랑 어떻게 보면 비쌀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또 합리적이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왜냐면 용량이 다른 로스터기는 샘플 로스터기가 조금 용량이 작잖아요. 근데 이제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샘플 로스터기라고 부르기보다는 소형 로스터기라고 그냥 부르고 있어요.
네네네네.
내부적으로는. 사실 하루에 매장에서 1, 2kg 보통 쓰는 매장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면 얘도 1시간에 뭐 1kg에서 한 1.2, 3kg 1캔 생산 가능하니까 얘로도 아마 대체가 가능할 것 같고, 근데 이제 제가 예상했을 때는 S8X랑 얘랑 이렇게 세트로 사시는 분이 많지 않을까.
네네. 네.
예.
아, 세트로 하면 할인이 되나요?
뭐 할인보다는 <laughs> 할인도 당연히 해드리겠지만 용도가 말씀하신 대로 이거는 이제 다품종 소량 할 수 있을 거고
용도가
네, 그쵸.
샘플 로스팅도 될 거고, 이제 S8은 생산량 자체가 뭐 1시간에 한 12kg, 15kg 되다 보니까 훨씬 이제 편하게 하실 수가 있죠.
아. 아.
근데 지금 이거는 지금 구매하셔도 설치가 한 8, 9월 돼야 돼요.
아, 좀 걸리는군요.
그래서 작년 11월 카페쇼 때 이제 계약하신 분들이 이제 4월 말부터 출고됩니다. 이제 정식 출고가 이제 시작해서 시간이 조금 걸리죠.
아. 아, 이거 저희가 혹시 샘플 로스팅을 해볼 수 있나요? 본사에 가면은?
네네, 그럼요. 본사에 이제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연락 주고 오시면 테스트를 해보실 수 있어요.
아. 어.
아니면 로스팅 한번 해보실래요?
해봐도 되나요?
네, 그럼 생두 한번 갖다 드릴게요.
해보자.
이거 약간 배치 사이즈는 작아졌는데 7으로 그냥 500g 배치하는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안정적으로 떨어지는, 시간도 그렇고 프로파일도 그렇고.
어. 시간이 확 빨라지질 않는다.
원래 S7으로 이렇게 볶으면 훨씬 시간 단축되거든요.
어.
근데 얘는 이 사이즈에 맞아서 그런지, 그러니까 S7으로 500을 로스팅한 프로파일하고 S2로 지금 200을 로스팅한 프로파일하고 거의 비슷하게 안정적으로 지금 200g 정도 로스팅한 것 같은데요.
아, 작으니까. 아.
되게 생각보다 안정적이어서
근데 이거 여기 배기는 뭐로 빼야 되겠네요.
네, 배기는 똑같이 배기 빼시면 되세요.
네.
뒤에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배관도 있고
그러면 이거 폴링을 끄고 이렇게 뺄 수 있는 건가요?
쿨링 끄시면 네, 빼보시면 되세요. 완전히 다 빠집니다.
아, 생각보다 결과가 좋아서 놀라웠네요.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안정적이네요. 너무 좋은데?
아, 너무 좋아?
그러니까 너무 이거 사고 싶은데요.
아, 단점이 있을 거야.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단점이. 너무 귀엽게 생긴 게 단점 아닐까요?